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펜스타임즈 티비의 한국군 현안 분석. 우리 일 편을 케이 원 전차 화력 강화를 했고요. 이 편을 조기경보기. 그래서 오늘은 바다, 저 항공모함. 한국군이 요즘 항공모함 보유한다고 해가지고 좀 화제가 좀 되고 있잖아요.
뭐 앞으로 계속 되겠죠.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요즘 그 월간지 하느라고 많이 바쁘실 것 같은데 요즘 유튜브까지 하느라고 좀 힘들지 않으세요?
뭐 아무래도 일이 늘어나기 때문에 신경은 좀 뭐 쓰이게 되는 거죠. 예.
예. 뭐 디지털 시대니까 이거 안 할 수도 없고, 그죠?
안 할 수도 없고.
예. 지금 월간지는 어떻게 좀 잘, 지금도 잘 이상 없이 잘 <laughs> 운영하고 계신가요?
아, 예, 뭐 그냥 뭐 그냥 하던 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어, 정통 군사지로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지 않습니까? 뭐 비슷한 건 좀 있지만, 그죠?
하여튼 뭐 <laughs>
<laughs> 예. 좀 이것도 좀 잘 돼야 될 텐데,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디펜스타임즈 뭐 서점에 가시면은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예. 우리나라가 저 비행갑판을 보유한 그 항공모함을, 아, 뭐 항공모함에 당연히 <laughs> 비행갑판이 있겠지만, 근데 지금 어쨌든 갑판이 있는 그 모함이 몇 개 있어요, 우리나라에, 그죠?
말씀대로 한국말 형태의 뭐 일본말 같은데 전통 갑판이나 하는 일본말이 한, 예, 한문, 예, 한문이죠.
예. 예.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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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주 통에 있다는 얘기죠. 예.
한문으로 쓰면 이제 이해가 되는데 그런 형태로서 지금 두 척이 있죠. 독도함과 이제 조만간 취-, 어, 해군의 인도에서 취역을 해야 될 마라도함.
예. 그리고 뭐 헬기 운용은 가능해도 전투기 운용은 좀 어려운, 예, 이제,
그렇죠. 예, 예, 애초에 뭐 설계가 뭐 거기에 헬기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남들이 보기엔 다 비슷해 보여도 예. 이 갑판이 좀 더 튼튼해야 되고요. 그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 문제들이 있는데, 이제 진짜로 그 에프 삼십오를 운용할 수 있는 항공모함을 보유하겠다, 이제 그런 얘기죠.
네.
그래서 뭐 백령도함이라 그런다고요?
일단 뭐 동해안, 서해안, 남해 이렇게 끝, 끝에 우리 영토 끝 그 이름을 지명을 따서 그렇게 이제 한다고 이제 해군에서 이천칠 년도에 한번 이렇게 공, 공시화한 적이 있었죠.
예. 예.
아니 뭐 그때 그 해군 내부에 책도 나왔어요. 그 관련, 그런 지명에 대한 상당히 두꺼운 그 책도 나와서 그것도 뭐 저도 갖고 있지만은 그런 거에 기준에서 자체 이제 기준을 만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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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함정의 이름을 부여할 때 요런 종류의 배는 이렇게 하고 이 배는 뭐 이렇게 불, 종류에 따라서 함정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부여, 부여하는 이름이 다르죠.
예. 예.
예.
예. 자, 그럼 그 에프 삼십오 정도의 항공기를 운용을 한다면 뭐 외국에서 기술 지원을 받아야 될 수도 있을 거고, 뭐 정 못 받, 못 받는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표준이 되는 그런 함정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선 어떤 형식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런, 예.
애초에 뭐 해군의 그 조합, 그 지금의 주력 함정들이 되는 이제 케이디 원부터 그 함정들을 건조할 때 어떤 기술적인 설계 아니면 내부 시스템, 전투 시스템이라든지 그러한 거를 조언을 이제 어떤 그 기술 지원, 그 조언을 많이 받은 게 이제 우리가 알려지지 않았지만 영국에서 영국의 업체들을 통해서 많이 받아왔습니다.
예. 예. 예.
근데 현재도 그게 좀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 가칭 백령도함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영국의 Babcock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 예.
그 Babcock이라는 회사가 이제 그, 그 영국 해군의 퀸 엘리자베스급 두 척을 그 다 설계 지원을 같이 했죠. 다른 회사와 함께 했죠.
예.
그래서 역시 우리도 그 회사와 어떤 연-, 선이 연결이 돼서 현재 계속 자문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퀸 엘리자베스급과 유사할 수 있다.
전체 규모, 그러니까 함정의 어떤 뭐 일종의 뭐 주-, 그 만재 배수량, 뭐 기본 배수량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런 또 무게 중, 무게 규모를 이제 봤을 때는 이제 그거를 지금 예시로 삼고 있죠.
예. 예.
그 정도로 가야만 어느 정도 원활하게 항공모함에 그 맞게 서-, 그 운영할 수 있다.
예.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예.
그 이하의 함정, 그 항공모함 형태는 결국 예전에 지금은 잘 안 쓰는 경항공모함으로 이제 분류가 되니까 그 어떤 능력, 성능을 발휘할 수 없을 것이다.
예. 예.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뭐 여러 척을 건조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 예상하고 있는 거는 두 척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한 척이 아니라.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제대로 좀 만들어야 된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만재 배수량을 칠만 톤에 육박하는, 그러니까 뭐 실제 뭐 한 육만 오천 톤 정도에서 이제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칠만 톤. 예.
장비의 탑재 이제 뭐 작전 목적에 따라서 싣고 이제 넣고 하는 장비들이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근데 맥시멈 최대 뭐 거의 뭐 육만 구천구백 뭐 이렇게까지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칠만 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예.
그럼 그 프랑스의 샤르르 드골이 한 육만 오천 톤 되나요?
만재가 아마 그럴 겁니다.
예. 그 뭐 랴오닝이 한 칠만 톤 되죠?
만재가. 예. 그것도 뭐 비슷한 그, 그쪽으로 분류되는. 예.
그럼 우리도 그럼 대형 전투기를, 그럼 에프 삼십오 아닌 전투기도 운용할 수가 있는 겁니까, 그럼?
아직은 뭐 전혀 뭐 그래봤자 선택지가 <laughs> 에프 삼십오 씨인데 그거는 뭐 이렇게 얘기된 건 없죠.
예. 예.
예.
특히 저 이함은 뭐 스키 점프,
네, 스키 점프 대는 이제 일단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탑재 비행기 대수는?
아, 현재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알아보니까 열다섯 대, 미니멈 열다섯 대에서 맥시멈 스무 대 그 사이를 지금 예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요, 그 제가 좀 몰라서 여쭤보는 건데, 샤르르 드골이 한 사십여 대 실지 않나요?
네. 그렇죠. 예.
그럼 우리도 그 정도 실어야 되는 거 아닌가?
대신 이제 우리는 이게 다목적 항공모함을 지금 목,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목적.
예.
예.
그래서 상륙 지원 작전도 해야 되고, 그 상륙하는 부대를 위해서 이제 공중 지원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 이제 올해 들어와서 물론 이제 코로나가 이제 사태가 이제 시작이 됐지만은 그 와중에 그래도 군에서 얘기가 되고 있는 게 올해 들어와서 대형 수송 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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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동안에는 대형 수송 헬기는 사실 뭐 이렇게 관심을 못 받았어요.
예.
얘기도 없었고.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소요제기, 장기 소요 과제로 대형 수송헬기를 이제 확보를 하자.
예.
그래서 그게 지금 같이 혼합해서 그 한, 그 같이 그 백령도함이나 이제 하여튼 삼 번함, 사 호, 그러니까 세 번째, 네 번째 그 큰 배, 거기에 이제 탑재를 하게 되면은 거의 뭐 규모가 그 정도 돼, 불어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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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정규 전투기 이십 대 내외, 그다음에 대형 헬기, 그다음에 이제 뭐, 예.
맥시멈. 네. 대형 헬기는 지금 소요를 일단 낸 게 그게 다 이제 그대로 받아들이지는 않겠지만은 그거 역시 스물여섯 대, 스물여섯 대가 필요하다.
예. 어.
이제 그걸 아마, 아마 그 지상에서 조종사 양성용으로도 써야 되고 정비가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로테이션 해야 되는 문제도 있고 해서 실제로 그 우리 다목적 항공모함에 탑재를 할 수 있는 범위는 한 그것도 스무 대 정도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사십 대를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게 딱 맞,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만재 배수량이 이제 육만 뭐 오천에서 칠만 톤 사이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그걸 이제 운용하, 수용해서 운용하려면은 그 정도.
예.
네.
거기다 뭐 상륙부대도 좀 싣고.
상륙, 그러니까 공중기동.
예.
지금의 뭐 예전에 우리 낙연 일본 구하기 영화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뭐 하다못해 그 공기부양 그 상륙정 그것도 아닌 공중에서 그냥 그 공중 수하는.
예. 예. 헬기로. 예.
그래서 한 맥시멈 그 천백여 명.
예.
근데 이제 그 전에 독도함하고 마라도함은 이제 칠백 명으로 돼 있었거든요.
예.
돼 있는데 지금 앞으로 이제 만들어낼 그 항공모함 형태, 다목적 항공모함은 이제 천백여 명.
예.
그래서 거기에 맞게 계산을 해보니까 스물여섯 대까지는 있어야 되는, 있어야 된다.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조정, 대수가 조정이 되면은 스무 대 정도 확보하지 않을까.
예.
뭐 현실적으로 예산 문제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조건이 또 딸려오니까 그렇게 하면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뭐 미니멈, 그러니까 다 합해서 그러니까 전투기 에프 삼십오 비하고 그 대형 수송헬기 그걸 합하면은 미니멈 서른다섯 대에서 뭐 맥시멈 사십 대가 되는 거죠.
예. 예.
숫자가 맞아 떨어지는 게.
예. 예.
네.
자, 그러면요. 이 항공모함 보유가 뭐 단순히 우리나라 혼자만의 그건 아닐 것 같고, 어찌든 뭐 우리 동맹국, 뭐 요즘 뭐 미국하고 뭐 친하게 지내냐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곤 있습니다만, 어차피 미국하고 떼어서 생각하기가 힘드니까 이 항공모함 운용에 대해서 뭐 미국 쪽에서 뭐 기대하는 부분이랄까, 뭐 이런 뭐 아시아에서의 뭐 무슨 뭐 역할이랄까, 뭐 이런 쪽에서 한번 좀 말씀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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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애초에 그 에프 삼십오 에이형, 비형, 씨형 이 세 가지를 놓고 이제 개발을 하, 하기 시작한 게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그 당시에 이미 이십 년 전에 이미 이 수직 이착륙 에프 삼십오 비를 좀 동맹국한테 줘서 어떤 그런 다목적 항공모함 형태의 그 배를 좀 먼저 건조해서 갖추게 하고, 그러니까 뭐 국방예산이 좀 있는 나라들, 그리고 자기 어떤 그 노선에 따르는 미국의 노선에 어떤 따르는 나라들 그 중에서도 그래서 애초에 이게 준비가 돼 있던 거고, 그 중간에 이제 많이 단계별로 거쳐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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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십 년 사이에 그러니까 숙성이 되어 왔죠.
예. 예.
그런 어떤 여건이 과정에서.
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에프 삼십오 비를 우리가 이십 년 전에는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 그러니까 받을 수 없는 항공기로 생각했는데 주잖아요.
예.
수출하겠다.
예.
아주 쉽게. A형뿐만 아니라 B형도.
예.
물론 이제 C형은 좀 저기죠. 별도의 전통적인 그 항공모함에서 이제 사출하는 방식이니까 더 이제 돈도 많이 들어가니까 그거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확산할 수 있는 그 항공기는 아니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후보국에 들어가는 게 유럽에서는 이제 이태리, 현재 뭐 경항모를 가지고 있지만은, 근데 이제 스페인은, 스페인도 그 후보국에 있는데 돈이 없어요.
예.
거기도 이제 배는 갖고 있는데. 프린, 프린시페 아스투리아스가 스페인이죠.
아스투리아스. 예. 예. 예.
그래서 그건 퇴역이 됐고, 지금 그 후속으로 다목적 상륙 뭐 이렇게 모함이 있죠.
예. 예.
그래서 거기, 거기에 스키점프 때 비슷하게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운영할 거라고 우리 다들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스페인이 좀 재정적으로 좀 어려운가 봐요.
예.
그래서 당장 뭐 에프 삼십오 비를 뭐 확보하겠다 얘기를 안 하고 있고, 그래서 거기는 이제 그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 아시아로 오면은 우선적으로 일본, 그다음에 호주, 그다음에 거기 그다음에 이제 한국이 이제 또 들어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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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프 삼십오 비에 대한 삼 개국이 미국의 어떤 그 태평양 그 지배에 예전처럼 그대로 이, 이걸 통해서 지배를, 그러니까 지, 기여를 할 수 있는 그 토대가 지금 되고 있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 추가로 이제 싱가포르가 이제 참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싱가포르 최근에 거기도 결정했으니까 항공기 도입을.
예.
그래서 그 항공기를 파는 나라들이 이제 배를 갖추기 시작하는.
예.
근데 예외가 있다면 이제 터키가 원래 현재 그 대통령 에르도안 대통령이 들어서기 전까지는 이제 그런 대상국의 하나로 이제 늘라고 했는데 이제 미국과 어떤 군사적인 관계가 예전 같지가 않아서 좀 거리가 좀 생겼죠.
예. 예. 예.
아직도 나토 회원국이지만은.
예.
그래서 이제 그 정권이 교체되면 이제 그제서야 터키가 이제 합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자기들의 주요 동맹국을 통해서 이 스텔스 수직 이착륙 스텔스 전투기를 확산시켜서 포위, 소위 포위망을 예전처럼 냉전 시절처럼 이제 어떤 유럽에서는 러시아를 견제하고 아시아에서는 역시 중국을 견제하려고 그 목적을 두고 지금 이게 판매가 되고 있고, 그 전에 이제 사전에 그 함정, 항공모함 형태의 배들을 갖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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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계별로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죠. 예.
자, 그러면 그 항공모함 자체도 문제지만, 그죠? 에프 삼십오 비가 이제 추가로 들어오니까, 그죠? 그곳에 이제 뭐 북한에 대한 뭐 억지력이나 탄도미사일이나 뭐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과 좀 관련해서 한번 좀 간단히 설명을 좀 부탁드리면 어떨까요?
한국전 이래로 그 미 칠함대 중심으로 그 항공모함 해상에서 동해안, 서해안의 그 해상에서의 그 항공모함 함재기 지원 그 용도로서 많이 이제 우리 그 해역에 진출을 계속 하고 있고 훈련에 참가하고 있고, 그래서 미국이 이제 많이 그 투사를 이제 칠함대를 중심으로, 그다음에 최근에 삼함대까지 해서 가사를 해서 그 전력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동북아, 동북아 남중국해, 동중국해, 동북아 상황이 중국이 이제 항공모함을 보유하면서 어떤 전력의 쏠림 현상이 그쪽으로 지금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일본도 가세를 시킬 거고 미국, 미국 입장에서는 뭐 말을 잘 듣는 동맹이니까 어쨌든 한반도에서 유사시에 그 칠 함대, 삼 함대 항공모함이 이제 모자랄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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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시에 전쟁이 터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이제 평온하지만은 어떤 동북아에서의 전쟁은 제가 개인적으로 예상하는 거는 대만 사태를 시작해서 어떤 한반도까지 이어지는, 그리고 이제 극동 러시아군까지 이제 뭐 가세할 수 있는 어떤 견제, 그거 상당히 뭐 복잡해지는 지역의 어떤 삼 차 세계대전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러면은 당장 미, 미 해군의 전력이 그쪽으로 다 쏠리기 때문에 한반도에서는 일단 너네 자체 전력을 가지고 버텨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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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서양에 좀 남은 거를 좀 뭐 전용을 해서 보낸다든지 해야 되니까 그럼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예.
그동안에 버티려면은 자체 전력이 필요하다.
예.
그래서 그런 정도로서 일단 우리도 그 좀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있죠. 이게 뭐 일반적으로 뭐 대양 해군 해가지고 어디 파견한다는 용도는 좀 그거는 뭐 좀 더 두고 봐야 될 문제고, 그건 뭐 부차적인, 부차적인 그 생각과 계획이고, 당장 한반도 해역에서 우리 스스로 좀 그 북한 그 전력을 견제해야 되는 그게 우선입니다.
예. 예. 우리 보통 뭐 옛날에 이라크 쪽도 그렇고 이게 전쟁 한번 나면은 미군이 보통 여섯 척 동원하잖아요. 그죠? 항공모함을. 이제 보통 지금 미군이 가동 항공모함이 실제로는 한 여덟 척이나 아홉 척이니까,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좀 수량이 모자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그걸 좀 한국 쪽 이런, 이런 여러 국가에서 좀 보충을 좀 하려는 뭐 그런 행, 그런 저 생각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일단 그 항공모함 보유에 대한 기본 일정, 예, 그런 걸 좀 한번 좀.
네, 예. 최근에 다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일정에 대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우리가 대화를 할 때는 그냥 대충 제가 얘기 말씀드렸지만은 정확히 확인해 보니까 이 주-, 국방 중기계획의 그 계획을 이제 수립을 넣어야 되죠.
예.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 주-, 국방 중기계획은 이제 오 년 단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기본 설계, 그다음에 이어서 바로 상세 설계를 해야 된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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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도면 드로, 드로잉하는 도면을 그린 것만 해도 이제 오 년이 걸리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건조 착수에 들어야 되는데, 그 설계도를 가지고 우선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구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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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도입을, 물건들을, 관련된 것들을, 자재, 자재들을, 이 일반적인 그 뭐 물건 용도로 얘기하면은 그 함재기도 이제 어느 정도 구체화되어 있어야 되고 확보가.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함, 그 항공모함, 다목적 항공모함, 한국형 다목적 항공모함을 건조하는 기간까지 칠 년이 걸립니다.
칠 년, 야.
단계적으로 밟아가야 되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 무슨 뭐 고속정 뭐 이렇게 건조하듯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설계, 설계가 오 년, 그 다음에 완전히 건조식까지 가려면 칠 년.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천삼십 년에 이제 뭐 배 형태를 건조식을 하겠죠.
예,
그리고 이제 해군의 인도에서 해군 스스로 배를 끌고 나와서 이제 돌아다녀 봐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중국의 지금 서-, 그 경우처럼 바로 작전 투입이 아니라 승조원들을 이제 양성하려면 태우고서 다녀야 되니까.
예,
그렇게 해서 그 모습, 해군의 스스로 이제 그 하-, 항공모함, 다목적 항공모함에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이천삼십삼 년.
예.
그러면 실제 전투에 돌입할 수 있는 거는 이천삼십오 년으로 봐야 되겠죠.
자, 우리 뭐 천구백구십팔 년이었나요? 그때, 예, 그때 광개토 대왕함 그래가지고 뭐 굉장히 좀 그 화제가 됐었잖아요.
시월 달이요. 네. 관함식.
그래서 드디어 우리나라도 이제 제대로 된 그 구축함을 보유를 했다.
네. 미, 미사일 구축함.
뭐, 예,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화제가 많았었는데, 그리고,
아, 저, 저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감개무량했었죠.
예, 그리고 이십이 년 됐어요.
그리고 이제 독도함.
예.
독도함이 취역한 게 몇 년도로 기억하십니까?
뭐 정확히 잘 얘기하면 이천칠 년도, 십삼 년 됐네요.
이천칠 년도입니다. 예.
그죠?
네.
그러니까 이천삼십오 년도 뭐 금방 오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예, 이거 요 배의 그 전력화되는 과정을 요약을 하면, 그죠?
세월, 세월은 이제 금방 가죠. 예. 네.
일단 어, 배를 만들다가 이제 진수식을 하겠죠, 그죠?
예.
진수를 하고 나서 나머지 이제 마무리 이제 공사를 해서 준공을 하고,
뭐 예를 중요한 게 이제 진수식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공정이 그 레이더를 중심으로 하는 그, 그런 그 감시 체계, 그 센서들, 그거를 이제 잘 안착시켜서 이제 가동을 해봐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방어용 무장들, 그것도 이제 또 테스트 해봐야 되고, 그다음에 내부 설비가 이제 밑에 갑판에 들어와서 제대로 이제 다 안착이 되고 장착이 됐는지, 그거 하다 보면은 뭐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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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건조, 진수, 준공, 이제 군에 넘기고 테스트하고, 예,
아, 그, 아, 그 전에 또 자체 그 일종의 감사라는 말 잘 아시잖아요.
예,
자체 그, 그게 있어요. 검증.
아, 예, 예.
그러니까 업체 스스로 검증하고 또 방위사업청에는 해군을 불러서 같이 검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준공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러고 나서 또 해군이 가져와서 또 검증을 또 해요, 스스로.
예, 예,
지금 마라도함이 바로 이제 취역을 못하는 게 지금 또 코로나 사태도 생겼고, 그러다 보니까 또 해외에서 거기 장비를 세팅하는 업체들이 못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올해 이천이십 년 <coughs> 십이월까지는 해군에 인도해야 되는데 그게 좀 지연될 것으로 예상되는 거 봐서는 뭐 지금 세 번째 한국형 다목적 항공모함은 더 시간이 필요하죠.
예, 예.
그럼 말 그대로 용도가 더 확장된 그 대형 함이기 때문에
오래 걸리긴 할 것이나 금방 될 것이다.
우리가 이제 사, 생활을 하다 보면 또 십 년도 금방 가더라.
예. 예.
예.
자, 일단 우리 한국 항공모함 얘기 오늘 해봤고요. 이제 다음번에는 뭐랄까요? 우리 에프 십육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현재 진행되고 있죠. 예.
예, 그래서 그 에프 십육 업그레이드에 대한 얘기 좀 하고요. 그리고 저희 그 한국군 현안 분석, 저희 상당히 좀 그 우리나라 다른 매체에서 볼 수 없는 좋은 내용들 많으니까 그 남들한테도 좀 많이 선전을 좀 해주시고 네. 좀 많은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편집 오늘 되게 편할 것 같아, 그치?